자, 이제 11장의 핵심 문제 1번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 그림에 여기 1과 1' 여기에서 본 구동점 임피던스 Z11의 값을 구해봐라 그랬네요. 여기에서는 지금 우리가 행렬로 이렇게 표현할 때 여기 Z11, Z12, Z13, 21이죠. 21, Z22 이렇게 얘기할 때, 자, 요거 만든 거 어떻게 했습니까? 얘는 오, 요거였죠. 요거 3 더하기 5로 만들어내고요. Z22도 요거였죠. 요거 그래서 2 더하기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하, 요것들은 둘이 같았었고 요 값 얘를 의미했었죠. Z기류. 응? 그래서 이 값도 5가 되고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5였었죠. 그래서 1과 여기 Z11을 구하라는 얘기는 8이 되는 거죠. 8. 자, Z기류 요거 기억합시다. 그 다음, 자, 4단자 정수 ABCD에서 어드미턴스 차원을 가진 정수는 뭐였습니까? 얘는 전압 이득, 이건 뭐 전류 이득, 그리고 여기가 임피던스죠. 그리고 여기가 어드미턴스 차원을 갖고 있었지. 이것은 이득에 해당되고요. 이건 임피던스, 얘가 어드미턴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죠. 3번. 자, 4단자 정수를 구하는 식으로 틀린 것이 뭐냐 지금 그랬네요. 자, 4단자 정수 한번 다시 써가면서 복습을 해보면 V1, I1이죠. V1, I1. 이것이 어떤 거와 관계됩니까? V2, I2죠. V2, I2. 요거하고 관련돼서 여기 A, B, C, D 이렇게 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서 뭐 V1이라고 하면 얘가 되잖아요. 그래서 AV2 플러스 B I2가 되고요. 또 마찬가지 I1은 이번에도 얘죠. 얘 곱하기 얘가 되니까 CV2 플러스 요거 곱하기 요거 DI2가 되는 거죠. 그래서 A를 구할 때에는 아하, 요 녀석을 0으로 만들어 버리고 V2분의 V1, 그쵸? 요거 맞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B를 구하려면 이번엔 얘를 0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쵸? I, 요거 분모로 내려가서 I2분의 V1, I2분의 V1이어야죠. 그러니까 이거 옳지 않은 것이 일단 2번이 되겠네요. C를 구하려면 얘가 일단 0이 된 상태에서 V2분의 I1이 되죠. V2분의 I1, 그치? 맞고요. 그 다음 D를 구하려면 얘가 0이 된 상태에서 이번엔 I2분의 I1, 그쵸? 오, 맞단 얘기지. 답은 그래서 2번이 틀린 거죠. 2번이 그러니까 답이 되는 거지.
자, 4번 그림과 같이 T형 회로에서 임피던스 파라미터 Z11을 역시 구해봐라 했을 때 뭐였습니까? Z기류 요거 생각하기로 했죠. 요거 샥 이렇게 그렇게 생각해 보면 다시 Z11은 요거 둘이 더한 거 Z1 플러스 Z3가 되고요. 자, 이게 뭐였습니까? 여기입니다. Z2 플러스 Z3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아하, 여기는 Z3와 Z3로 모두 같았었죠. 그러니까 Z11에 해당되는 것이 여기잖아요. 그렇죠? 답은 그래서 1, 3, 4번이 되는 거죠. 4번. 요거여야죠. 답은 4번이 되죠. 4번. 자, 5번 그림과 같은 Z 파라메타로 표시되는 4단자망의 1과 1' 단자에 4A가 지금 흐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와 2' 요 단자 간에 1A의 정전원을 연결했을 때 여기에 단자 전압을 V1이라고 지금 잡았고요. 얘와 얘 사이의 단자 전압을 V2라고 했을 때 바르게 구해진 것은, 그렇죠? 그러니까 V1과 V2를 지금 구하라 그 얘기죠. 그래서 얘가 Z 파라메타다라고 하면 뭡니까? 바로 V와, 그렇죠? ZI 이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V와 I 사이 관계를 만들어내야 되죠. 그래서 V1, V2가 와야 됩니다. 왼쪽에는. 그리고 Z 파라메타가 오게 되고 여기도 I1, I2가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Z 파라메타를 그대로 8, 4, 4, 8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오호, I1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됩니까? 이건 딱 주어져 있죠? 4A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4A, 4를 대입하고요. 여기는 1A 이렇게 대입해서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32 더하기 4니까 36이 되고요. V2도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4, 4, 16 곱하기 8이죠. 16 더하기 8이 되니까 얘가 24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되죠. 3번. 자, 다음으로 갑니다. 자, 6번 그림 회로에서 임피던스 파라미터가 어떻게 되는가? 자, 요거 Z 기류를 생각해야죠. Z 기류. 자, Z 기류 이렇게. 오호, 이것은 그러면 Z1, 2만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메워보면 Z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여기죠. 여기에 Z1 플러스 Z2가 되고요. 이 값은 서로 같으면서 요거 Z2가 되는 거죠. Z2.
그래서 이거에 해당되는 걸 찾아보니까 요거죠. Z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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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1 플러스 Z2. 요거 답은 그래서 3번이 되는 거죠. Z 기류 생각을 해야지. 자, 7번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임피던스 파라미터 중 Z22 역시 뭐 같은 유형이네요. 역시 가봅시다. 자, Z 기류 요거 요거 샥샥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행렬식으로 표현해 보면, 자, 요거는 여기 없으니까 얘만 Z2가 되고요. 요것도 Z1, Z2 그리고 오, 같네요. 여기도 Z2, Z2가 되는 거지. 그래서 2, 2는 지금 여기를 구하라는 얘기죠. 답은 4번이 되는 거지. 자, 8번 그림과 같은 4단자 회로의 어드미턴스 파라미터. 자, 어드미턴스 어떻게 됩니까? 어드미턴스는 얘가 이렇게, 그쵸? Y 기류 이렇게 얘가 올라가는 모양이었죠. 이렇게, 그치? 그래서 해보면 얘는 얘네 둘이 더하니까 YA, YB가 되고요. 이쪽이 지금 얘죠. 여기도 YC 플러스 YB가 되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여기 모양 잘 봐야죠. 이렇게 전류의 방향이 요거일 때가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었었죠. 근데 이제 여기에 문제에서는 지금 이 방향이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되면서 오, 여기 바로 YB, 여기도 YB 이렇게 와야죠. 이렇게 Y 기류 잘 기억해야 됩니다. Y 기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형태 <clears throat> 이거였고요. 그리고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될 때가 여기가 마이너스 붙었고, 만약에 전류의 방향이 이 방향일 때는 여기가 플러스가 된다는 거 기억을 해야죠. 그래서 Y11은 뭐 이 값이 되는 거죠. 답은 3번이 되는 거지. 자, 9번 그림과 같은 4단자망을 어드미턴스 파라미터로 나타내봐라 그랬으니까요. 이거의 어드미턴스로 표현하면 이건 임피던스니까요. 얘는 10분의 1로 표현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자, 그림으로는 지금 이 상황에서 요것이 어드미턴스 10분의 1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서, 자, 여기를 한번 메워봅시다. 메우는데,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있었다면 얘가 이렇게 Y 기류가 이렇게 만들어져야죠. 그렇죠? 근데 여기 없고 얘 혼자 있으니까 여기에는 얘하고 얘를 더하는 거죠. Y 기류 얘랑 얘랑 더해야 됩니다. 그래서 0하고 10분의 1 더해봤자 10분의 1. 마찬가지로 요거 이쪽에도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여기에만 지금 10분의 1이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더하면 역시 10분의 1이 되고요. 그리고 전류의 방향이 여기가 플러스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오호, 이렇게 가니까 여기에는 그쵸? 마이너스 부호가 일단 와야 됩니다. 그리고서 이렇게 생긴 어드미턴스가 10분의 1, 10분의 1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지금 Y11 여기 있네요. Y11 10분의 1, Y21 마이너스 10분의 1, Y22 여기 10분의 1 이런 꼴로 표현되어 있는 답이 2번이 되는 거죠. 자, 그림과 같은 4단자 회로망에서 자, 정수 A의 값을 구해봐라. 이것은 자, 그대로 따라가 보면 I2가 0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가 오픈되어 있는 상태다. 이걸 의미하는 거지. 그럴 때 여기에서의 전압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어떤 임피던스가 있더라도 여기가 오픈되어 있으면 여기 있는 전압이 그대로 이쪽으로 싹 전달돼 버리죠. I2가 0인 상황에서, 즉 무부하, 부하가 없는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 형태라면 여기 있는 전압이 V1이면 여기에 V1 안 걸립니다. 이쪽에 V1이 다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V2와 V1이 서로 같기 때문에 이거 약분해 버리면 이거는 1이 돼 버리는 거죠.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2번. 자, 11번 4단자 정수 ABCD 중에서 전압이득의 차원을 가진 정수는 어허, 이거 계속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자, ABCD 이렇게 일 때 얘가 임피던스, 얘가 어드미턴스고요. 얘가 전압 이득이고요. 얘가 전류 이득이죠. 전류 이득. 그래서 전압 이득은 A가 되는 거죠. A. 그러니까 4번이 답이죠. 4번. 12번 그림과 같은 4단자망의 4단자 정수 ABCD를 접속법에 의해서 구하면 어떻게 표현이 되겠는가? 자, 이곳은 행렬을 우리가 이용을 해야죠. 여기 기본 행렬. 자, 요거를 대표해주는 행렬이 뭐였습니까? 1, Z1, 0, 1이 되는 거고요. 또 요거를 우리가 대신 해주는 행렬이 뭐였습니까? 얘는 1, 1 여기를 메우고 여기를 0으로 메우되 여기가 어드미턴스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Z2라고 쓰면 안 되고요. Z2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죠. 그래서 이거 답이 1번에 있네요. 그렇죠? 여기 Z2분의 1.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1번. 자, 13번 그림과 같은 L형 회로에 자, 이렇게 생긴 회로다 그 얘기죠. 4단자 정수는 어떻게 되는 거 마찬가지죠. 이 4단자 정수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자, 얘를 각각 행렬에 의해서 여러분들 해줘야 되니까요. 가봅시다. 얘는 어떻게 합니까? 1, Z1, 0, 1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의 행렬은 역시 1, 1에 0 하고요. 여기 Z2분의 1이 와야 됩니다. 어드미턴스 여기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곱해주면 되죠. 곱하기 한번 해보면 자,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1 플러스 Z2분의 Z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하고 얘하고 해야죠. 그래서 0하고 Z1이 되네요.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걸 해야죠. 이것도 0하고 Z2분의 1이 되고요. 또 얘하고 얘를 곱하니까 0하고 1이 되면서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A, B, 그 다음에 C, D로 표현되어 있는 것이 여기 3번에 있네요. 그렇죠? 3번이 맞죠? 3번이 답이 되는 거지. 자, 그림과 같은 T형 회로에서 4단자 정수가 아닌 것을 구하라 그랬네요. 이것도 역시 자, 행렬을 이용하는 게 좋죠. 자, 1Z1 0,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1, 0, 얘가 Z 3분의 1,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역시 1, Z2, 0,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얘랑 얘랑 먼저 얘네들이 먼저 곱해 봅시다. 자, 이렇게 되니까 1 플러스 Z3분의 Z1이 되고요. 그 다음에 0하고 여기 Z1이 됐죠. 그 다음에 0하고 역시 Z3분의 1이 되고 0하고 1이 되는 거지. 그리고 다시 한번 이것을 얘랑 곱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곱하니까 곱하고 0이 돼버리니까 어호, 1 곱하면 역시 최종적으로 얘만 남게 되네요. Z3분의 Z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역시 곱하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복잡해지네요. 자, Z2 플러스 Z3분의 Z1 곱하기 Z2가 되고 또 얘랑 얘랑 곱해서 지금 더하는 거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곱하니까 역시 2라고 곱하고 0이 되니까 얘만 남네요. Z3분의 1과 됐지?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하니까 여기 가면서 Z3, Z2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요것은 여기 있네요. 그치? 그리고 1 플러스 Z3분의 Z2, 오, 여기 있네요. 그쵸? Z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Z3분의 1, 2에 2, 1, 오, 여기 있네요. 그쵸? 근데 요거는 여기 어디 봐도 없잖아요. 그쵸? 4번이 이 회로에서 4단자 정수가 아닌 거다는 얘기죠. 4번이지. 자, 15번 그림과 같은 T형 회로의 ABCD 파라메타 중에서 C 값을 역시 한번 구해봐라. 이거는 지금 14번 문제랑 사실 똑같은데 여기만 지금 이렇게 바뀐 거죠. 여기 14번에서는 여기가 3, 2인데 15번에서는 2, 3니까 똑같은 상황이죠. 그래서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구해주면 되니까 여기만 우리가 2, 3만 바꿔주면 되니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3면 얘는 2로, 그 다음에 여기 뭐 3, 3, 2로 뭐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에서 물은 것은 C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요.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C에 해당되는 것이 그대로 동일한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Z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렇죠? 답은 2번이 되는 거지. 뭐 같은 풀이죠.
자, 16번 그림과 같은 4단자망의 4단자 정수 B를 한번 구해봐라 그랬네요. 자, 4단자 정수 다시 한번 써보면요. V1, I1 이렇게 되고요. 이걸 행렬로 표현해서 여기가 A, B, C, D 이거에 얘가 V2, I2 이런 상황에서 그쵸? 자, 요거 한번 써봅시다. V1은 얘랑 얘랑 이렇게 되니까 AV2 플러스 BI2 이렇게 되죠. 그럴 때 얘를 구하라고 하는 것이 뭐였습니까? 뭘 0으로 해야 됩니까? 요것이 0일 때, 그쵸? 얘가 0이 될 때 결국 B라고 하는 것은 얘가 분모로 내려가면 되죠. I2분의 V1이 되죠. 그래서 얘가 0일 때를 표시하기 위해서 V2는 0이다. 이렇게 그때의 B값은 얘가 된다. 그 얘기죠. 자, 그래서 이 값이 0이라는 것은 여기에 전압이 0이라는 것은 뭘 시켜야 됩니까? 얘를 단락을 시켜야 여기에서의 전압이 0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분의 여기에 전압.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 I1, 여기 I2라고 한다면 I1, I2는 당연히 같은 거죠. 이 상황에서. 그래서 여기 I2 대신에 I1분의 V1을 구해도 되고, 오호, 이것은 전형적인 뭡니까? 바로 저항, 임피던스를 구하라 그 얘기죠. 그치? 저항을 구하라 그 얘기지. 그래서 여기에서의 직렬 저항 지금 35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10과 20을 더해서 35옴이 이 값에 해당되는 임피던스, 즉 여기에서는 직렬로 연결된 저항값을 뜻하게 되는 거죠. 답은 4번이 되는 거지. 자, 17번 그림과 같은 파형회로의 4단자 정수중에서 D값을 구해봐라. 자, 이것도 자, 여기 행렬식을 좀 기억을 해두는 게 좋죠. 자, 그래서 얘는 1, 0, Z1분의 1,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얘는 1, Z2, 0, 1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얘 역시 1, 0, Z 3분의 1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D 값을 구하는 거니까요. 다 곱해서 우리가 가기 때문에 한번 가봅시다. 뭐 차근차근. 자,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요. 1과 0이 되죠. 또 Z2하고 0이 되니까 여기 Z2가 되고요. 여기도 얘는 0 돼버리니까 얘랑 얘랑 곱함 Z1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 요것은 그러네 Z1분의 Z2 플러스 1이 되죠. 거기에 다시 1, 0, Z3분의 1, 1을 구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쵸?
지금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 하나 적고요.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에 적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에 적는데 우리의 관심사는 이제 요거니까 요것만 해보자는 거죠. 이거 곱하기 얘를 해보면 오호, 이건 0이 돼버리고요. 결국 얘 곱하는 것만 남으니까 Z1, Z2분의 1이 되죠. 얘랑 이거 행렬의 곱셈 여러분들 아시죠? 요걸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답은 2번과 같죠? 2번이죠. 자, 18번. 그림의 4단자 회로망에서 N2분의 N1이 A라고 할 때, 그쵸? N2분의 N1. 권수비네요. 그럴 때 4단자 정수 파라미터 행렬이 뭐냐? 아, 이 변압기에서 권수비 A가 주어졌을 때, 뭐 이거 여러분들 사실상 공식으로 외워야 됩니다. 뭡니까? 바로 1번이었죠. 변압기에서의 4단자 정수 파라미터는 A0과 0, A분의 1이었죠. 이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사실상 이거 뭐 공식이죠. 그리고 자이레이터에서의 그 전달비를 우리가 A라고 하면 그때는 얘랑은 바뀌었죠. 자이레이터에서는 0, 여기가 A, A분의 1, 0 이렇게 바뀌죠. 변압기에서의 권수비라면 여기는 A와 여기 A분의 1이지만 자이레이터에는 여기 A와 A분의 1 이렇게 외워야죠. 사실상. 자, 아무튼 여기에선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19번 그림과 같은 회로의 4단자 정수는 어떻게 되겠는가? 역시 뭐 그대로 곱하기로 가면 되겠죠? 얘를 자, 대표해주는 행렬이 뭡니까? 1, 0, Z2분의 1, 1이 되고요. 얘를 표현해주는 것이 1, Z1, 0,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행렬의 곱을 이용해 보면 0과 0이 되고요. 그치? 1과 0이 되죠. 1. 그 다음에 Z2 0이니까 Z1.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역시 Z2분의 1만 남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하니까 Z2분의 Z1 플러스 1이 되네요. 그래서 자, 요거에 맞는 답이 3번이죠. 3번. 됐죠? 자, 20번 그림과 같은 이상변압기 4단자 정수 ABCD는 어떻게 표현되는가? 자, 여기 권수비가 어떻게 됩니까? 1대 N이라고 하면 권수비 A는 N분의 1이죠. 그러면 우리 변압기에서의 4단자 정수 A가 여기 그대로 오고요. 여기는 A분의 1이 와야죠. 그러니까 역수가 오는 거지. 그리고 0, 0 이렇게 표현돼야 되겠죠. 그래서 A, B, C, D 순서라면 n분의 1 빵빵 n이 되는 거죠. 답은 3번이 되겠네요. 3번.
자, 그림과 같은 종속으로 접속되어 있는 4단자 회로망의 합성 4단자망 4단자 정수의 표시 중에서 틀린 것은 어떤 것인가? 이것도 일단은 요거를 우리가 대표해주는 행렬이 1Z01이 되고요. 요건 그대로 지금 4단자를 그대로 1 주었기 때문에 그대로 해서 우리가 종속 접속일 때는 두 행렬을 곱해주면 여러분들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행렬을 곱해보면 1, 4Z죠. 1 플러스 4Z가 되고요. 이거 곱하기 5니까 0과 Z니까요. Z만 남고 0과 여기도 4죠. 그 다음에 0과 여기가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이 A고요. 맞죠? 여기가 B고 맞고 C가 요거 맞고요. D가 틀렸네요. D가 1이어야죠. 이렇게 그렇죠. 종속 접속돼 있다. 직렬로 이렇게 접속되어 있는 회로망에서 각각의 행렬에 곱을 이용해주면 되겠다는 거죠. 옳지 않은 것은 4번이 되는 거지. 4번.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다음 문제로 또 가보겠습니다.